이십사 번 제목. 사람들은 보통 생각하지 않는데 뭐를? 터치를. 뭐로? 시간적인 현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데. 끝나. 답 나왔네. 왜? 들어봐봐. 사람들은 보통 터치를 시간적인 현상으로 생각하지 않는다. 그럼 뭐다? 터치를 시간적인 현상으로 생각해야 하는데 안타깝구만. 이게 필자의 목소리지. 하고 싶은 말. 보통 수능 지문에서 사람들은 또는 보통, 흔히, 대개, 이러하다, 이렇게 생각한다 로 시작하는 글은 일반적인 행태나 통념이 잘못됐다 반박하는 글이야. 이거 아니야. 너희들 지금까지 잘못 생각하고 있었어. 요거야. 예를 들어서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 일반적인 통념이지. 근데 이게 사실과 다르거든. 안 죽어. 실험해봤대. 카이스트에서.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 두 가지 썰이 있대. 하나는 저체온증, 하나는 호흡곤란. 그래서 뭐 얼굴 쪽으로 선풍기 바람을 쐬면 안 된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물론 잘 때. 그럼 첫 번째 호흡곤란. 그럼 선풍기 바람 쐬고 호흡곤란 죽으면은 오토바이 타고 간 사람들은 다 죽어야 돼. 말이 안 되지. 또 다른 거 저체온증? 사람이 저체온증으로 사망하려면은 체온이 삼십 도 이하인가? 그 정도로 떨어져야지 죽는데. 근데 오히려 선풍기 자체 열 때문에 실내 온도는 올라간대. 오히려 몸이 뜨거워진대. 그러니까 잘못된 통념이지. 그럼 이걸 수능 지문에서는 사람들은 보통 선풍기를 틀고 자면 죽는다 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그건 잘못된 생각이다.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된다는 거지. Understand? 고로 우리는 저 첫 문장만 읽고 글의 주제를 찾을 수 있고 또 찾아야만 해. 그래야지 시간 단축에 엄청 도움이 되지. 중간에 있는 거 다 읽을 거야? 자, 결론. 어떻다고? 사람들아, 터치를 시간적인 현상으로 생각 좀 해. 이거지. 이게 주제지. 바로 선지로 갈 수 있어. 또 불안한 사람들 있지. 완벽주의자. 그러면 맨 아래 문장만 보자고. 너의 능력. 셜라셜라셜라는 너의 능력은 depends on continuous time varying patterns of touch sensation. 달려있대. 어디에? 시간을 달리하는 패턴. 시간이 변하는 패턴. 시간. 또 시간 나오잖아. 이제는 정말 선지 갈 수 있겠지? 핵심은 뭐다? 얘랑 얘랑 연결해야 된다. 결국 선지에 터치랑 시간이 들어가야만 하겠지. 진짜 선지 보자. 선지 중에 시간과 터치가 있는 것만 체크해보자고. 터치 있고 시간 없고, 시간 있고 터치 있고.
어, 시간 있고, 근데 이건 시간 아닌 거 알지? 시기 적절한. 터치 있고 시간 있고, 터치 있고 시간 없고. 그럼 정답은 이 번 아니면 사 번인데 시간은 중요하다. 터치의 숨은 본질. 솔깃한데? 사 번은 터치의 역할. 뭐 하는데? 타임의 개념을 형성하는데? 키워드가 두 개 다 들어가 있지만 그 두 개로 절묘하게 선지를 만든 거지. 낚이면 안 돼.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정답은 이 번. 끝. 단어 체크. 첫 번째, temporal. temporal, 시간의. 템포에다가 ar 붙어서 형용사 된 거야. 템포 알잖아. 빠른 템포, 미디엄 템포. Slow, slow, go, go. Phenomenon, phenomenon, 현상, 사건. 첫 번째 그리스어 원은 참고만 하고 두 번째 발음으로 phenomenon, 피 많이 난. 혈우병은 지혈이 되지 않아서 피가 많이 나오는 현상이지. 그래서 phenomenon, 현상. Spatial, spatial, 공간의. 이 단어 보자마자 어 뭐지 하는데 space에 al 붙어서 공간의 형용사가 된 거야. 기본형 space al, 공간의, spatial. Experiment, experiment, 실험, 실험하다. 명사랑 동사 다 있어. 첫 번째 어원 ex는 바깥에서, peri는 시도해보다. 뒤에 명사형. 바깥에서 시도해보는 것. 그게 실험이지. 두 번째 발음으로 experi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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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xperiment. 바깥에서 먼지. 바깥에서 사람을 먼지나게 패면 experiment. 바깥에서 사람을 먼지나게 패면 지나간 사람들이 도와주는지 한번 실험해보자. 그 실험, 실험하다. Experiment, 실험하다, 실험. Ordinary, ordinary, 일반적인, 평범한. 첫 번째 어원, 앞에 규칙, 안, 관련된. 정해진 규칙 안에 있으니까 뭐 특이하지 않고 일반적이겠지? 일반적인. 발음으로 ordinary, ordinary, 어디에나 내려. 눈이 보고 싶은 아프리카 소년에게 눈이 아니라 어디에나 내리는, 어디에나 내리는 비는 평범하겠지. 평범한. 세 번째 역시 발음 ordinary, ordinary. 군대에서 상관이 오더, 오더 알잖아. 오더를 내린 일은 늘상 있는 평범한 일이잖아. 원래 군대란 곳이 상명하복, 늘상 있는 일이지. 평범한. 그래서 ordinary, 일반적인, 평범한. Identify, identify, 확인하다, 알아보다. 역시나 첫 번째 라틴어는 한번 참고만 하고, 두 번째 iden, 이게 동일하냐. 뒤에 동사형 fy가 붙어서 동일한지 확인하다. 세 번째는 더 친근할 거야. 로그인할 때 입력한 아이디 있잖아. ident, 아이디 요거잖아. 아이디는 인물의 동일성을 확인하는 거지. 확인하다. Identify, 확인하다. 네 번째는 발음. Identify, identify. I 입속에 치아, dental, 이거를 확인하고, 확인하다. 초코 파이를 많이 먹었다는 것을 알아보다. 확인하다, 알아보다. Identify, 확인하다, 알아보다. Perception, perception, 인식, 지각, 이해. 머리로 느끼는 거지. 기본형 perceive, 거기에 명사형 붙은 거야. 기본형 먼저 알아야 되겠지. 바로 위에 perceive, 인지하다, 생각하다, 동사형이야. 첫 번째 어원으로 per, 이거는 쭉, 완전히. 뒤에 ceive는 받아들이다, take. 완전히 쭉 받아들이다. 완전하게 쭉 받아들이려면 인지해야 되지. 생각해야 되겠지. 그냥 막 받을 수는 없잖아. 두 번째 발음으로 perceive. per는 쭉이야. 음식을 쭉 sieve, 쭉 씹으면서 어떤 재료가 쓰였는지 인식하다. 오물오물 하면서 뭐 들어갔지? 시금치 들어갔나? 새우 들어갔나? 오이 들어갔나? 어떤 재료가 쓰였는지 인식하다. 생각하다. 세 번째도 발음 perceive, perceive. 팔을 씹으면 아, 아파 아파 아파. 아픔을 인식하지. 어, 아파. 인식하다. Analogy, analogy. 유사, 비유, 유추. 다 동일한 거에서 나오는 거잖아. 내 마음은 호수요. 내 마음의 잔잔한 것과 호수의 잔잔함 비슷하니까 유사, 비유 하는 거지. 두 번째 거 볼게. 앞에가 근접한 하나. 하나란 뜻이야. 하나. 우리나라 발음과 비슷하네? 아니지. 똑같네? 하나. 그래서 H 탈락해서 아나. 이게 하나.
뒤에는 논리. 하나인 논리. 아까도 얘기했잖아. 내 마음과 호수의 고요함, 정적, 조용함. 하나의 유사성이 있는 거지. 세 번째, 이거 다 읽어보라면 아날로그 이렇게 읽더라고. 그래, 그럼 그 아날로그를 하자고. 아날로그 제품은 모양이 거의 다 비슷하지. 뭐 시계를 예를 들어 볼까? 시계는 초침, 분침, 시침. 거의 뻔하잖아, 아날로그 시계는. 반면에 디지털은 요일이 나올 수도 있고, 오늘의 날씨가 그림으로 나올 수도 있고, 몇 시 몇 분까지만 나올 수도 있고, 이렇게 디지털 시계는 여러 가지 모양이 나올 수 있잖아. 달라질 수 있지. 반면에 아날로그는 거의 다 비슷하지. Analogy, 유사, 비유, 유추. 다 비슷한 거야. Acuity, acuity. 날카로움, 예민함, 뭐 명민함. 예리하게 딱 알아채는 거. 첫 번째, 앞에가 sharp, 날카로운, 뒤에 명사형. 날카로움, 샤프함, 그런 거지. 두 번째, 앞에 a는 부정, 뒤에는 cute, 명사형. 귀엽지 않아? 장난감 칼, 귀엽잖아. 그런 장난감 칼이 아닌 날카로움. Acuity, 날카로움. 세 번째 발음으로 acuity, acuity. 치료, cure. 치료를 위해서 날카로운 칼로 티셔츠를 제거하는 모습 상상해보자. Acuity, 날카로움, 예민함. 오늘의 단어도 끝!